전산회계 2급 기초정보관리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처 등록이 끝나면 문을 닫고 세 번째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을 들어갑니다. 여기 보면 코드하고 계정 과목이 있습니다. 굉장히 많죠? 이거를 분류하기 위해서는 코드 체계라고 있는데 코드 체계를 클릭하면 당좌자산, 재고자산, 투자자산, 유형자산, 무형자산, 기타 비유동자산, 이게 자산이 있고 유동부채, 비유동부채가 있고 그리고 자본금이 있습니다. 요 밑에 있는 것들은 법인이니까 아직 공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매출, 매출원가가 있고 여기 판매 관리비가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 옆에 보면은 이렇게 번호가 있죠. 당좌자산은 101번부터 145번까지라는 뜻입니다. 또 재고자산은 146번부터 175번까지입니다. 여기 146번부터 175번까지 요까지만 재고자산이라는 겁니다. 또 투자자산은 176부터 200번까지라는 겁니다. 무형자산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 무형자산을 클릭을 하게 되면 무형자산은 지금 231번부터 250번까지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231번부터 250번까지인데 231번에 영업권, 232번에 특허권, 237번에 광업권, 238번에 창업비, 239번에 개발비, 240에 소프트웨어, 241에 회사 설정 계정 과목, 요까지죠. 그러니까 231부터 여기 241 요까지가 바로 무형자산이라는 얘기죠. 만약에 여기 없는 계정 과목이 우리 회사에 필요한 게 있다. 무형자산으로서. 예를 들어서 라이선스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저작권이라는 게 있어요. 저작권. 그리고 프랜차이즈. 이런 것들이 다 무형자산에 속하는 것들인데, 자, 먼저 라이선스라는 거를 우리가 무형자산으로 사용하고 싶다. 근데 여기 보면 없죠. 없습니다. 영업권, 특허권, 광업권, 창업비, 개발비, 소프트웨어, 회사 설정 계정 과목이죠. 그래서 첫 번째는 이 라이선스를 여기 회사 설정 계정 과목 여기다가 쓰는 겁니다. 여기다가 241번에다가 라이선스라고 쓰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작권이죠. 이 저작권을 쓰려고 봤더니 회사 설정 계정 과목이 없어요. 이럴 때는 여기 보면 적색 글씨가 있고 흑색 글씨가 있죠. 먼저 흑색에서 바꾸는 거죠. 만약에 창업비가 필요 없다. 그럼 이 창업비 대신에 여기다가 저작권을 쓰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프랜차이즈가 필요하다. 이 프랜차이즈를 쓸 때는 지금 저작권 있고 개발비, 소프트웨어, 라이선스는 다 쓰고 있는데 여기서 볼 때 만약에 광업권이 필요 없다. 그러면 광업권을 지우면서 여기다가 프랜차이즈를 쓰면 되는 거죠. 이렇게 프랜차이즈. 이렇게 무형자산이라는 코드 범위 내에서 이렇게 세 가지 계정 과목이 필요하면 첫 번째는 회사 설정 계정 과목을 선택을 하고, 두 번째는 흑색 중에서 안 쓰는 거를 교체하고, 세 번째는 적색에서 안 쓰는 계정 과목을 교체하는 겁니다. 적색은 웬만하면 바꾸지 말라 이런 뜻으로 적색이 나온 겁니다. 이 적색 계정 과목을 바꿀 때는 그냥은 안 바뀌어집니다. 그래서 이걸 바꿀 때는 컨트롤 키하고 F1을 같이 눌러줘야만 계정 과목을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사 설정 계정 과목 클릭했죠? 여 위에 보면 돌아가기가 있습니다. 돌아가기를 클릭을 하면 옆에 나왔죠? 회사 설정 계정 과목을 클릭을 하고 라이선스를 쓰면 되겠습니다. 라이선스 엔터 치고 계정 구분은 보통 일반으로 합니다. 일반으로 합니다. 이렇게 되면 됐고, 두 번째는 요 창업비를 바꾼다 그랬죠? 창업비도 저작권으로 바꿉니다. 저작권 엔터 엔터. 그리고 아까 여기 있는 이 광업권을, 적색이죠? 광업권을 프랜차이즈로 바꾸는데 여기다 보면 프랜차이즈 쓰면은 안 써져요. 이게 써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적색 글씨를 바꿀 때는 반드시 컨트롤하고 F1을 눌러줘야 됩니다. 컨트롤 F1 누른 다음에 여기 가서 고치면 되겠습니다. 프랜차이즈 엔터 엔터 이렇게 고치면 되겠습니다. 교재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38 전도금 계정을 소액현금으로 수정하시오. 이 코드에 갖다 놓고 138을 칩니다. 전도금이 나왔죠? 이 전도금이 적색 계정 과목입니다. 자, 먼저 돌아가기로 가서 컨트롤 F1을 누른 다음에 수정을 해야 된다 그랬죠? 전도금을 소액현금으로 바꿉니다. 소액현금 엔터 엔터. 2번 판매관리비 코드 범위 내에 피복비 계정을 등록하시오 그랬습니다. 코드 체계로 가서 판매관리비를 클릭을 했더니만 여기 801번부터 쭉 나와 있죠. 근데 이게 좀 잘못됐어요. 여기 보면 이 850, 851이 회사 설정 계정 과목으로 나와야 되는데 지금 엉뚱한 계정 과목이 나와 있죠. 이거 프로그램 버그입니다. 이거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계정 과목을 회사 설정 계정 과목으로 바꿔놨는데 지금 적색으로 되어 있죠. 원래는 흑색입니다. 흑색이기 때문에 그냥 갖다 여기다 쓰면 되는데 지금 적색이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컨트롤 F1을 누르고 고치겠습니다. 컨트롤 F1. 여기를 피복비 계정을 등록하라 그랬죠? 피복비 엔터. 경비 구분은 이걸 경비로 해야죠. 계정 구분은 경비로 바꿨습니다. 다음 3번 복리후생비 계정에 현금 적유에서 구간식대 지급을 추가하라 그랬죠? 여기 보면 복리후생비가 있죠. 복리후생비에서 현금 적요 9번 여기다가 09 엔터 치고 간식대 지급, 간식대 지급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 잘못된 게 피복비가 지금 적색되어 있죠. 이거는 원래 흑색입니다. 흑색이라 그냥 쓰면 되는 겁니다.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메뉴 입력을 마쳤습니다.